김도욱 선수와 리페이난 선수의 ESL 오픈컵 233회차 대망의 결승전 시작됐습니다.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큐어 김도욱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Oliveira 선수의 진영입니다. 나가요. 자, 김도욱 나갑니다. 이거 전진투 병영 하겠다는 거죠. 오. 근데 자, 가스 준비하고. 김도욱 선수가 근데 테테전에서 그냥 무조건 사신만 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중간중간 뭐 기술실 붙이면서 불곰 올인도 한 번씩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투병형 사신 빌드 선택하고 있긴 해요. Oliveira 선수도 다음과 같이 일단 군수공장 더블, 투가스 체제 군수공장 더블을 선택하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애초에 아까 변현우 선수는 그냥 선가스 체제였기 때문에 앞마당 멀티 선택하고 군수공장 올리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뭐 타이밍상 수비하기가 좀 어려웠다면, 지금 Oliveira 선수가 선택하고 있는 빌드는 요 3사신 초반 사신 올인성 플레이에 좀 대처하는 그런 빌드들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원사신 지키고 나면 수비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문제는 김도욱 선수가 아예 그냥 올인성 플레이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초반에 사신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고 본인과 마찬가지로 좀 가난하게 플레이를 하게 만들겠다. 대신에 주도권은 내가 사신을 더 많이 보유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언제든 강한 압박을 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 놓겠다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신 좀 많이 맞았습니다. 이 정도면 좀 욕심이 날 것 같은데 해병 생산 타이밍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오! 사신 계속 한 대씩. 이게 건설 로봇이 좀 나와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는 부담스럽죠. 아무래도 시야가 확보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 수비 좋습니다, Oliveira.
거기에 사이클론. 정면 쪽에 좀 집중해 있으니까 오히려 뒤쪽을 공략해보기 위한 움직임. 그리고 사신두기가 뒤쪽으로 돌아가는 건 혹시나 이 정면 쪽에 병력 놔두고 원사신이 돌아가서 이 앞마당 멀티 준비하는 거 방해할 수도 있다 보니까 김도욱 선수가 그것까지 예상해서 혹시 몰라서 투사신을 뒤쪽으로 돌려 보내봤습니다. 육사신 갖춰지면 그냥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건설 로봇 one shot one kill 하면서 돌아다녀 볼만도 한데, 일단은 이제 사이클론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움직임을 가져가긴 좀 힘들 것으로 보이고, 무리하게 들어가서 사신 잡혀버리면 자 이거 저도 안 되는데 일단은 병영으로 어그로 끌어놓고 자 사신 돌아가려고 하는 건가요? 자, 근데 올리베이라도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자, 투 사이클론이 모두 다 병영을 때리지 않았습니다. 한 기만 때리고 한 기는 뒤쪽으로 빠져서 혹시 모를 사신 공격에 대한 대비까지. 자, 그리고 이 병영은 불만 질러놨죠. 그냥 자연스럽게 파괴시키기 위해서 불만 질러놓은 상황입니다. 앞마당 멀티가 있는지 없는지 어차피 파괴당할 거기 때문에 안쪽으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고 있는 김도욱. 가스 준비하고 SCV 이렇게 릴레이 채취하는 거 보면 일단 사령부가 준비되어 있다는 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사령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김도욱 선수도 세 번째 사령부. 뭐 올리베이라 선수도 초반에 별 피해 없이 안전하게 수비를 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놓고 보면 뭐 올리베이라 선수가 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거는 이제 일단은 병력 양 차이가 좀 나기 때문인 거거든요. 순수 건설 로봇은 초반에 그냥 투병영 사신을 선택해서 가난하게 출발을 했지만 오히려 자원적인 면에서는 김도욱 선수가 조금씩 앞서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그거는 건설 로봇이 한 기 정도 앞서기 때문이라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순수 병력의 양, 조합 뭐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면 뭐 올리베이라가 앞서는 순간은 이 사이클론이 보유되어 있을 때 그 타이밍이거든요. 이후에는 이제 김도욱 선수도 트리플 안전하게 확보했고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한 이 바이킹과 해방선, 그리고 오히려 사신과 병력들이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주도권을 잡고 들어가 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 사신 뒤쪽으로 돌아가는 걸 일단은 확인했는데 생산되는 병력으로 충분히 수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오, 자, 이거 어그로 끌렸습니다. 자, 어그로 끌리면 이거 정면 쪽에 지금 치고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사이클론이 이쪽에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근데 바이킹이 컨트롤. 자, 바이킹이 밤까마귀 잡아버리면 방해 매트리스 준비한 거 의미가 없거든요. 오. 아니, 그리고 지금 이거 해방선 내려오잖아요. 지금 바이킹 잘려버리면 이거 계속 탱크가 약간 전진해 놓은 상태에서 쏘기 모드 발동했을 때 해병들이 달려들면 이거 그냥 잡히는 거거든요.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압박을 가하고 있는 김도욱. 의료선도 살아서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인데, 오! 자, 건설로봇 동원하면서 막습니다. 방해 매트리스! 자, 이거 방해 매트리스 뒤쪽으로 밤까마귀 돌려서 잘 들어갔어요. 다만 건설로봇 동원하면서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바로 치고 더 올라가서 자, 더 큰 데미지를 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쪽에서 딱 멈춰버리면 오히려 후속타들 내려왔을 때 올리베이라 선수가 막기가 더 까다로워질 수 있어요. 탱크가 계속 압박을 할 거기 때문에. 오, 자, 의료선 정리하고, 자, 바이킹은 자, 개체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클론 두 기가, 아니 은근히 근데 좀 오래 살아가지고 자, 김도욱 선수의 병력들을 꽤나 많이 잡아주긴 했어요. 근데 문제는 건설로봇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병력의 차이는 크지 않은데 건설로봇 차이가 벌어졌다는 건 올리베이라 선수가 타임 잡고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김도욱 선수가 막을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옵니다. 올라와요. 여기에서 이제 올리베이라 선수가 피해를 주지 못하면 여기에서 무조건 피해줘야 되거든요. 탱크, 자, 탱크 잡혔고, 자, 바이킹, 오, 자, 바이킹 두 기, 자, 김도욱 GG! 아, 여기에서 버텼으면, 자, 버텼으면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야, 요걸 막기가 조금, 아, 이 탱크와 바이킹, 자, 요게 굉장히 큰 압박을 받아버렸습니다. 추가 병력들이 합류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으로 보이죠. 아, 아쉽네요. 야, 거의 이거 막았으면 좋은 분위기 이어갈 수 있었는데. 자, 일단은 올리베이라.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션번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팀 리퀴드 Cure 김도욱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Oliveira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이번에도 김도욱 선수는 건설 로봇이 좀 빠르게 내려가고 있어요. 야, 자, 이거는 불곰 찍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기술실 달고 불곰 생산해서 좀 압박을 하는 거. 사신보다 은근히 좀 불곰이 모이기 시작하고 충격탄 업그레이드 완료되면 부담스럽거든요. 자, 일단은 계속 병영이 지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가스고 뭐 이쪽에 군수공장 준비하는 거는 뭐 정석이 될 텐데 이쪽에서 사신을 찍냐 기술실 붙이느냐. 근데 뭐 두 개 병영했으면 아예 기술실을 뭐 이렇게도 하는 경우가 김도욱 선수가 종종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원병영이에요. 그리고 시야에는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오, 아, 자, 걸렸죠. 자, 시야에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 아, 급하게 취소. 자, 그리고 본진 쪽에 군수공장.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기술실 붙여진 것까지 봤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불곰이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벙커 짓고, 자, 원사신은 그냥 떠나는 선택. 어차피 불곰은 건설 로봇으로 뭐 M신공 사용해서 비비면 얼추 뭐 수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선택을 한 건데, 자, 김도욱 선수도 좀 데미지 받을 수 있습니다. 건설 로봇 한 개가 건설 로봇 잡아냈고요. 자, 건설 로봇으로 나머지 병력들을 쫓아내고 있죠. 자, 여기에서 데미지 김도욱 선수도 크게 받아버리면 초반에 이거 데미지 주는 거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시야 확보에서 보급고 파괴. 초반에 보급고, 자, 살릴 수 있나요? 살릴 수 있나요? 아, 자, 보급고 파괴 다음에 인구수 트러블에 걸리게 되는데 뒤쪽에 보급고를 준비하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자, 사이클론 나왔고 불곰은 살려서 뒤쪽으로 빠지고, 자, 사령부를 준비하지 못하고 있죠. 일단은 수비에 전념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천천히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해방선 준비해주고 있고요. 사이클론 생산은 혹시나 뭐 이렇게 해방선이나 아니면 이제 의료선 태워서 공격 오면 수비해야 되는 상황들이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여차하면 본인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의료선 생산해서 two 사이클론으로 오히려 공격 선택을 했을 때 여전히 주도권을 계속 쥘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해방선. 자, 병력들이 일단 사이클론이 추가로 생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무조건 사이클론 요 해방선 잡아내는데 두 번째 생산된 병력들은 사용을 해줘야 되고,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할 수 있다면 이거 김도욱 선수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아, 병력들이 나가고 있는 타이밍에 자, 이거 해방선 잡을 신경 써야 되겠죠. 이거 공격에 신경 쓰고 있다가 놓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놓쳤어요. 자, 그래도 자, 이후에 자, 컨트롤 싸움. 자, 이거는 거의 약간의 피지컬 싸움으로 가고 있는데 올라가고 있는 병력들도 있기 때문에 자, 김도욱 선수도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동 포탑 뿌려가면서 잠께 털려듭니다. 아, 자, 이거는 올리베이라 선수가 자, 손해보는 싸움을 할 수밖에 없죠. 자, 사이클론은 아, GG! 자, 피지컬 싸움은 역시 김도욱인가요? 올리베이라 선수에게 두 번째 세트에서 승리를 거두면, 자, ESL 오픈컵 233회차 현재 결승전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1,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큐어 김도욱 나가요. 나갑니다. 오, 근데 올리베이라 선수도 같이 나갑니다. 서로 병력들 엇갈리나요? 올리베이라의 시선에 아, 시야에 안 들어왔어요. 자, 서로 모르고 있죠. 자, 두 번째 건설 로봇. 아, 자, 발견. 이거 올리베이라 설마 놓치진 않았겠죠? 설마 놓쳤을까? 근데 이게 투병형 사신이 났거든요. 지금 김도욱 선수가 준비한 빌드가 만약에 불곰이라면 이거는 무조건 사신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거든요.
서로 병력들이 엇갈렸습니다. 생각하고 있는 건 똑같아요. 일단 올리베이라는 투병형, 김도욱 선수는 원병형. 자, 또 그냥 반응로, 아니 기술실 붙여놓고 거기에서 불곰 생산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는 자, 올리베이라 선수는 사신, 김도욱 선수는 불곰. 이거는 불곰이 불리합니다. 자, 건설 로봇 뒤쪽으로 돌아오고 있죠. 아, 이거는 아니 벙커를 지어도 사실상 사신이 조금 피해서 때리면 되니까 체력이 채워지는 사신과는 달리 불곰은 채워지질 않으니까. 자, 오, 자, 근데 군수공장 지어지고 사이클론이 나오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질 수는 있거든요. 자, 최대한 가스를 많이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로. 자, 건설 로봇, 자, 불곰. 차라리 그냥 보급고를 날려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차피 건설 로봇 잡는 거는 한계가 있거든요. 유닛을 생산하지 못하게 하는 게, 그리고 사이클론을 찍을 수 있게만 준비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자, 사신, 그리고 불곰 사이클론. 자, 불곰은 살리는 게 중요하죠. 살려야 돼요, 이거 불곰. 김도욱 무리하면 안 됩니다. 최대한 병력 살리는 게 중요하죠. 이게 사이클론이 없을 때 이야기인데 사이클론이 있으면 이게 불곰 탱커 역할 하면서 사이클론으로 사신 한두 개씩 잡기 시작하면 올리베이라 선수도 막 그렇게 좋을 건 없거든요. 이 사이클론 한 기가 김도욱 선수에게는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사불곰 원사이클론. 자, 벙커를 지어가면서 경기 준비하고 있는데, 자, 올리베이라도 군수공장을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딱 선택의 기로에 놓인 거거든요. 여기 아까 보급고를 깬 게 좋은 게, 자, 보급고. 야, 사이클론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쪽에서의 자원 수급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 사이클론. 이 사이클론이 압박입니다. 사이클론이 압박입니다, 사실상. 자, 지게 로봇이나 건설 로봇이 자원 수급하는 거 오히려 김도욱 선수가 좀 더 빠르게 하고 있고요. 해병을 찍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이클론이 있기 때문에 계속 사거리를 이용한 공격들이 가능한 거거든요.
오. 자, 탱크 생산하려고 하는데 가스가 당장에는 없어서 탱크 준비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고요. 무시하고 안쪽으로 들어가기엔 건설 로봇 때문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지게로봇 투하하면서 자원수급. 자, 원사신 돌립니다. 아, 근데 사이클론 때문에 원사신 잡히는 것도 좀, 아, 압박이긴 압박이거든요, 이게. 자, 사이클론 한 개 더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스 확보하고 탱크만 나오면 되는데, 탱크가 빠를 거냐, 사이클론이 빠를 거냐. 근데 사이클론이 빠르긴 빠르거든요. 아, 서로 지금 어디가 본진인지 모를 정도로. 자, 사이클론 지켜야 됩니다. 자, 이거는 김도욱 선수가 좀 무리해서 들어간 거거든요. 아, 이게 지금 기술실 있으니까 압박을 느낀 거거든요. GG. 자, 올리베이라 오픈컵 233회차 김도욱 선수와 올리베이라 선수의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ESL 선수가.
현재 스코어 2대1로 올리베이라 선수가 매치 포인트를 만든 가운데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큐어 김도욱 선수입니다. 또 나가요. 이거 네 번째 판까지 또 나갑니다. 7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올리베이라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번에 투병영 김도욱 4번 연속 나가고 있습니다. 아, 올리베이라, 오, 그러니까 올리베이라는 본진 투병형. 이러면 올리베이라 선수가 좀 더 낫죠. 자, 그리고 건설 로봇 서치를 한번 보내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좀 상대방이 군수공장 더블 뭐 하더라도 일단 투병형으로, 그리고 막 무리해서 공격을 하기보단 좀 수비지향적이면서 상황상 사신으로 압박할 수 있는 선택들까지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인 건데, 이건 올리베이라 선수가 스코어상 앞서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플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안전하게, 그리고 한 중후반 싸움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죠, 사실상. 오, 불곰 또 올인입니다. 근데 이거 불곰은 예상 못했을 것 같거든요.
불곰은 이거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데 서치가 바로 이루어지지 못하면 이거 벙커 지으면서 막아야 되거든요, 원래는. 근데 벙커가 없어? 그러면 건설 로봇 동원하면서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김도욱 근데 약간 인구수 트러블에 걸렸습니다. 자, 건설 로봇 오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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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조. 아, 자, 걸렸어요. 자, 풀곰인 거 봤으면 바로 벙커 지어야 되거든요. 자, 앞마당을 준비하는 건 뭐 어차피 취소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자, 이 벙커 건설 로봇 나와야 됩니다. 이게 은근히 세가지고 자신이 그래도 4개나 있기 때문에, 자, 건설 로봇 동원하면, 자, 건설 로봇 동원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거란 계산인데, 자, 맞긴 하거든요. 자, 건설 로봇 딱 적절하게 나왔습니다, 숫자는. 자, 후속 불곰. 자, 그리고 벙커 완성되니까 어차피 사신 한두 개 가지고는 의미 없으니까 뒤쪽으로, 자, 벙커에 해병대 들어가고 사신은 공격 선택해서 경기를 마무리하겠다. 아, 근데 건설 로봇 끌고 나가는 거죠. 이거 아예 미래가 없으니까 그냥 끌고 나가는 겁니다. 아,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이거 답이 없습니다. 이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끌고 나가는 거고요. 진짜 그냥 이거는 올리베이라가 방심을 해주길 바라면서 나가는 공격이거든요. 아, 근데 방심 안 하죠. 사신 가봤을 때 뭐가 없으니까 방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불곰, 건설 로봇. 자, 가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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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페어, 리페어 신공, 리페어! 아, 벙커 점사하고 있어요. 벙커로 지금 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 벙커가 깨져도 이제는 뭐 아쉬운 상황이 아니죠. GG. 올리베이라 선수가 김도욱 선수에게 3대1로 승리를 거두고 ESL 오픈컵 233회차 최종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합니다.